자, 그러면 계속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에 이제 만들어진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이 부분만 드래그 선택하시고요. 자, cut net으로 우선은 두 개를 나누시는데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부분도 조금 줄여주시고 여기랑 여기도 잡고 브릿지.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다시 cut net으로 나눠주시고 extrude로 조금 뽑아주시고 여기도 조금, 그리고 링으로 cut net으로 하나, 나머지는 값을 0으로 맞춰주시고 여기랑 여기 잡으시고 스케일로 조금, 그리고 혹시나 이제 요거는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제 조금 모양을 형태를 조금 계속 변형을 주셔야 됩니다. 그냥 그대로 가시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요. 여기도 그 다음에 조금씩 형태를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으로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컨트롤 누른 다음에 selection을 점으로 바꾸시게 되면 이렇게 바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조금씩 또 그리고 조금씩 얘네들도 자꾸 움직여 주십니다. 자, 요렇게 조금 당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요렇게 해주시면 우선 전체적인 큰 흐름의 맥락은 잡았고요. 그 다음에 위에 부분도 마찬가지. 요것도 잡고 잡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4번으로 여기 두 개 면을 잡고 extrude. 그리고 이렇게 vertex를 선택하시고요.
자, 요거는 여기까지 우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컷넷을 두 개 나누시고 extrude로 뽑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아씨, 어디서부터 그거 됐지. 선택하실 때 조심해서 하세요. <laughs> 저처럼 이렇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하셔가지고 해서 여기랑 여기 부분을 잡고 이것도 extrude.
자, 그리고 여기 양 끝에 네 부분 잡아주시고 마찬가지 여기도 extrude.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도 컷넷으로 5개 정도 하시고 여기도 우선은 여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쪽에 있는 점 요렇게 3개씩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3개씩 잡아주시고 스케일로 같은 규격으로 줄여야 되니까 여기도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은 저 점을 잡고 사각형 되는 포인트 점에서 먼저 컷넷, 여기서 여기도 컷넷, 여기도 컷넷, 여기도 컷넷.
여기도 컷넷, 여기도 컷넷, 컷넷, 컷넷. 마찬가지 뒤쪽도 넘어가서 컷넷, 컷넷, 꼭 컷넷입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다음에 위치는 조금씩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우선은 옆에 있는 손잡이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린더를 가지고요. 우선은 만들어 주시는데, 자, 하이 세그먼트는 4개, 그 다음에 사이드는 8개. 자, 그렇게 해서 위치를 만들어 주시고요. 뭐 더 줄여도 되겠네요. 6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Edit Poly 하시고, 자, 4번으로 여기를 드래그 선택 지우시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쉘을 가지고 두께를 주겠습니다. 너무 심하게 두껍게 하지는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FFD 444 그래서 1번으로 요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약간 요렇게 하시고 다시 Editable Poly. 자, 2번으로 3개를 잡으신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 우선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Extrude.
이렇게 해서 뽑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혹시나 이제 여기 마디 부분이 가운데 부분이 좀 돌출됐으면 좋겠다 싶으면 링으로 컷넷을 하시고 여기 부분에다가 하나씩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일로 조금 줄여주시고 위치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다가 놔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실린더를 가지고 가운데 세그먼트 자는 없애버리고 Edit Poly 1번으로 약간 넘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실린더 Edit Poly, 그 다음에 4번으로 선택하고 지우시고, 요거를 2번으로 컷넷으로 하나 나누시고, 요거를 자, 하나 정도만 더 나눠주시고 위치 이렇게 정렬하신 다음에 요것 또한 마찬가지 이 상태에서 쉘을 주시고요. Editable Poly를 누르신 다음에 요거는 요 위에다가, 그리고 위치 약간 정렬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여기 부분은 컷넷 2번으로 여기를 링으로 돌리시고 컷넷으로 하나, 그리고 여기랑 여기 부분은 올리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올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 우선은 이렇게 선택하시는데 여기 있는 부분만 제외하고 약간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조절하시고 손잡이 부분은 조금만 더 굵게 바꾸신 다음에 4번으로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 잡으시고 Extrude V 체크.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cut net으로 하나만 나누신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끝나시고 나면 이제 여기에다가 박스를 가지고 자그마한 정사각형 느낌이 최대한 나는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Edit Poly를 하신 다음에 여기서 T를 눌러서 Turbo Smooth를 주겠습니다. 하고 Editable Poly 4번으로 절반을 잡고 지우신 다음에 위치를 여기다가 갖다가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갖다가 놓으시고 조금 줄여도 되고요. 자, 요거를 mirror mode 카피로 여기 위치다가 갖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 거를 우선은 이제 만들었으니까요. 자, 요렇게 잡고 요거를 우선은 그룹을 조금 시키겠습니다. 그룹 시키고 여기를 또 mirror mode 카피로 자, 여기다가 갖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좀 이게 좀 그렇다 싶으시면 먼저 축을 자, align으로 여기 있는 이 친구 가운데 쪽으로 갖다 놓으시고 끄신 다음에 mirror mode로 이렇게 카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끝나셨으면 요거 그룹 시켜놨던 요 친구를 이제 ungroup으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까지 또 한번 끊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